에스라 팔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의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아멘. 에스라 팔 장은 에스라 칠 장에 이어서 이 차 포로 귀환을 위한 구체적인 준비 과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팔 장을 읽을 때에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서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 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것은 이 차 귀환자의 각 가문별 명단과 숫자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의 주도 아래 이루어진 이 차 귀환자들의 숫자는 성인 남성을 기준으로 천칠백칠십삼 명입니다. 이것은 여기에다가 가족의 수를 더하면 대략 구천 명에서 만 명으로 추산해 볼 수 있습니다. 에스라 이 장에서 스룹바벨의 주도로 귀환했던 숫자에 비하면은 지극히 적은 숫자입니다. 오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은 일 차와 이 차 사이에서 팔십 년이라는 시간차가 존재하고 있고, 당시 바벨론에 거주하고 있던 유대 민족들 대부분은 그 당시 바벨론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대한 열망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성전의 열망 역시 일 차 때에 비해서 지극히 적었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오늘 이 팔 장에서 기록된 이 유대 민족들은 일 차 귀환 때에 귀환하지 않고 바벨론에 남았던 자들의 후손임에도 불구하고 에스라를 따라갔던 것입니다. 즉 이들의 믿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 없는 믿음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바벨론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만족과 유익을 포기한 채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열정만 가지고 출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이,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대답한 답변이 우리의 가슴을 참 뜨겁게 만들어줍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그들이 그러니까 그리고 그물을 던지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히게 되죠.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하나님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라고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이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 이 팔 장에서 단순히 이 가문의 이름과 그리고 그 족장들 그리고 그 후손들의 숫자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의 그 현재의 안정된 삶을 버리고 나온 것이죠. 잘 생각해 보면 이들은요, 일 차 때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의 후손이었습니다. 이들은 바벨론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어떤 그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그리고 예루살렘에 대한 어떤 열망이나 열정이 그리고 그거에 대한 미련조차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던 것처럼 에스라와 함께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의 믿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믿음은 참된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과감한 신앙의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라는 유대 백성들을 이끌고 이 차 귀환길에 오르기 전에 행했던 준비 작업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레위인들과 성전 봉사자들을 모집을 하고 그리고 유대 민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에게 받았던 그 헌물들을 관리할 관리자들을 모집하지요. 이 부분에서 에스라가 귀환에 앞서 그가 얼마나 치밀하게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며 그리고 유대 민족들을 지도했는지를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읽어보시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칠 장에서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레위인들과 성전 봉사자들을 모집했던 것이죠. 주목할 부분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이르기까지 구백 마일이 넘는 이 귀한 길을 순조롭게 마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금식과 기도에 힘쓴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사무엘상 칠 장에서 블레셋이 쳐들어오자 사사 사무엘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그들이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우리가 여호와 앞에 범죄하였나이다 하면서 구원을 부르짖었을 때 칠 장 십일 절, 칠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쳐서 구원하시는 것처럼 에스라가 역시 이러한 절박한 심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스스로 겸비하였다는 말은요, 스스로 겸손하게 하다, 자신을 낮추다라는 이야기를 의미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오직 주님께서만 이 일을 행하여 주시고 나는 주님께만 이 일을 간구합니다. 이런 절박함이 담겨 있던 것이죠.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에스라의 이 금식의 선포는요, 그리고 기도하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일을 꼼꼼하게 준비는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의 능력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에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어야 함을 에스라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잠언 십육 장 삼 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즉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을 놓은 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이 참된 성도의 신앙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후반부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시면은 에스라의 인도 아래 귀환길에 오른 유대 민족이 여행 도중에 대적을 만나기도 하고 매복한 자, 즉 강도를 만나기도 합니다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약 사 개월 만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주목할 부분은 그들이 바벨론에서 가져온 헌물들을 성전에 그대로 바쳤으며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 속죄제를 드렸다는 것이죠. 이것은 구속사적 관점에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포로 귀환 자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없었으면 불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삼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공동체가 전부 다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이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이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와 그리고 보호와 섭리 가운데서만 가능하며 인간의 행위로 전혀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 보내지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렇게 강조한 이유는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 우리 손으로 스스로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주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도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해서 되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 일에 최선을 다한다고 할지라도 결국 그것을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팔 장을 통해 우리는 참된 성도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팔 장 전체를 정리해보면 참된 성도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세상의 유익과 평안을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신앙적 결단이 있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 앞에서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의 도우심을 겸손함으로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을 때 그것이 우리의 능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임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과 일을 잘 감당하시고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과 보호하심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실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아버지를, 아버지가 우리를 불러주셔서 지금까지 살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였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할 일이 있다면 세상의 유익과 만족보다는 하나님의 사명을 먼저 선택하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에스라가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렸듯이 우리의 능력과 지혜를 사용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겸손히 엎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주님만 온전히 바라보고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자들, 마음속에 근심이 있는 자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릴 때 주님이 베푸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졌음을 고백하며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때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 자리에 모인 성도님들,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이 베푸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